안녕하세요. 보일드입니다. 오늘은 제가 트라우마에 관련된 주제로 영상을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트라우마는 인간들만 평생 가지고 간다고 생각합니다. 뭐 강아지도 그렇고 사슴도 그렇고 뭐 여러 동물들, 반려동물들 다 트라우마를 가질 수 있어요. 동물들도. 트라우마는 어, 어떤 이벤트에 엄청나게 호되게 당해서 감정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고통적으로 호되게 당해서 그 이벤트가 평생 상처로 남는 거죠. 그러니까 몸의 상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스카가 남아서 나중에는 고통이 없어지지만 동물들은 그 나름에 대해 트라우마를 없애는 자신만의 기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직 포유류 영장류에서 인간만이 이 트라우마를 떨쳐내지 못하고 그 평생 가지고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왜? 기억력이 좋거든. 뇌가 고도로 발달되었기 때문에. 예를 들어 사슴 같은 경우에는 사자에게 밀림의 왕 사자에게 사냥을 당했어. 가젤 무리 중에서 밀림의 왕 사자가 한 명을 가젤을 잡으려고 이제 타겟화했고 그 사람을 이제 죽이려고 이제 사냥을 하려고 가죠. 그러면 그 가젤은 그런 추격전을 벌이고 뭐 상처를 입고 그다음에 그 나름의 그런 생과 사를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이벤트가 엄청난 트라우마가 될 거란 말이죠. 이 트라우마라고 하는 이 기제를 없애버리기 위해서 몸을 떤다고 해요. 그래서 어, 관찰을 하게 되면은 그렇게 살아난 가젤은 몸을 이렇게 부르르 떨면서 지금 내가 죽을 고비를 넘겼다는 거에 대한 그런 트라우마를 없앤답니다. 그리고 평소처럼 다시 풀을 뜯고 동료들과 그리고 그런 무리 생활을 한다고 해요. 하지만 인간은 그렇게 하는 기제가 별로 없고 그리고 그 기제를 잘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그리고 뇌가 고도로 발달돼서 이런 죽을 고비를 넘기거나 아니면 다른 그런 이벤트를 했을 때 그걸 계속 기억하고 그 과거에 머물게 됩니다. 트라우마가 무서운 게 이 몸의 상처 같은 경우에는 아물면 그냥 없어지는데 이 정신적인 거는 그 기제가 발전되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 평생 가는 게 무서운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런 거예요. 우리가 배가 아파서 응아가 많이 뱃속에 찼는데 이 응아를 다른 동물들은 그냥 싸갖고 없애버려. 그래갖고 배가 속 시원하게 더부룩하지 않게 이렇게 하는 그런 기제가 있는데 오직 인간만이 그 똥을 존나 참고 있는 거죠. 근데 참으면 어떻게 돼? 그게 없어집니까? 안 싸는 이상 없어지지 않아요. 결국에는 곪을 대로 곪아갖고 병이 나게 되고 이것도 트라우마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강아지도 유기를 당한 강아지들은 처음에는 상처가 되겠죠. 그 이벤트가 엄청 큰 거니까, 생가사를 넘어가는 이벤트니까 엄청 큰 이벤트로서 마음의 상처를 입고 하는데, 보통은 장기간에 다른 착한 보호자가 나타나서 입양을 하게 되고, 그 입양을 하게 되면은 이 강아지는 그걸 다 또 똑같은 사랑을 주거든요. 첫 번째 나를 버린 그 보호자에게 줬던 사랑만큼 두 번째 보호자에게도 마음을 열게 되고 똑같은 사랑을 주는데, 오직 인간만이 사랑하다가 버림받은 트라우마가 있으면 두 번째 사랑에서 진짜 똑같은 사랑을 주기가 힘든 것 또한 이 트라우마를 잘 떨쳐내지 못하는 그런 인간만의 습성이기 때문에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트라우마를 어떻게 없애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 트라우마를 없애는 기제를 만들어야 됩니다. 제 얘기를 한번 들어보면요. 저는 이 퇴사한 게 너무 트라우마예요. <laughs> 진짜 엄청난 트라우마죠, 당연히. 퇴사를 두 번이나 했는데, 그리고 제 그 평생 10년 동안 이제 했던 일에 대해서 부정을 받는 느낌이니까 그런 트라우마가 생겼거든요. 근데 이 트라우마가 생겼을 때 그 감정을 오히려 숨기려고 하고 참으려고 하고 이 수치심을 참으려고 하면은 그게 곪아서 평생 그 과거에 머물게 되거든요. 이 감정을 무조건 표출해야 됩니다. 트라우마를 이기는 기질. 첫 번째는 내가 느끼는 감정이 당연한 거다라고 인정하고 엄청나게 표출하는 거예요. 뭐 복수라고 해갖고 돈을 벌고, 아, 여기서 내가 사업을 시작해서 이 사람들보다 더 많이 돈을 벌 거야. 수십 배, 수백 배를 벌 거야. 이렇게 하면서 복수심에 불타올라갖고 그렇게 돈을 벌었던 게 저인데요. 그렇게 한다고 뭐 트라우마가 없어지는 건 아닙니다. 복수심으로 성공을 할 수는 있겠지만은 뭐 그렇게 해서 뭐 자랑을 한다고 해서 뭐 그게 되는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질적으로 그렇게 느꼈고요. 그래서 이 트라우마를 없애기 위해서 저는 이렇게 좀 막 인정받고 싶은 인정 욕구를 표기를 했어요. 뭐 저를 떨어뜨렸던 기장들한테 가갖고 DM을 보내서 잘 지내시냐고, 저는 이렇게 잘 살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 인스타 DM을 보내거나 문자를 보내거나 전화를 한다거나 뭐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잘 안 받더라고요, <laughs> 기장님들이. 나는 뭐 해코지 하려고 한 건 아닌데 왜 안 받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근데 나름 이렇게 해놓고서 얘기를 해보니까 좀 창피한 거야. 내가 그렇게 인정 욕구가 엄청 많아갖고 그렇게 굳이 전화를 해서 굳이 DM을 보내서 이렇게 내가 인정을 받아야 되는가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런 공자가 한 말 중에서 군자의 복수는 20년을 간다라고 말을 하잖아요. 맞아요. 복수를 한다고 해서 군자들은 20년 동안 참는데요. 근데 그게 성숙한 사람이면은 20년 동안 그런 트라우마를 엄청나게 꽁꽁 묶어갖고 내가 복수하겠어. 내가 성공하겠어. 이렇게 해서 꽁꽁 묶어서 그들에게 표출하는 거잖아요. 그 20년의 골맛 썩어 문드러지는 그런 세월은 누구한테 피해냐고. 그게 복수가 그렇게 중요한 가치냐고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수치심을 막 끙끙 가지고 내가 복수심에 불타서 하는 것보다 그냥 표출하시는 게 나은 것 같고, 또 내가 뭐 DM을 보낸다, 내가 전화를 한다, 문자를 한다, 이렇게 하는 거가 창피한 게 아니라고, 수치스러운 게 아니라고, 내가 옹졸해서 그런 게 아니라고, 당연한 거라고. 내가 그렇게 행동하는 게 당연한 거고 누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이렇게 힘들었던 게 뭐 옹졸하고 간장종지고 막 그래서 마음이 간장종지고 그래서 하는 게 아니라 당연한 감정이다. 내가 인정받고 싶어 하는 게, 내가 이런 것들을 좀 창피해하는 게 잘못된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 올라오는 감정을 그대로 받아들임을 하는 것이 트라우마를 극복하는 첫 번째 그런 방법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아버님, 어머님, 사랑하는 가족, 할머니가 돌아가셨어. 그러면은 우리나라 장례식 문화가 어떠냐면은 남자들은 울음을 참습니다. 장남들은 울음을 참습니다. 남자는 3번 운다. 평생. 태어났을 때. 그리고 뭐였죠? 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이런 걸로 그런 내 감정, 내 슬픔을 표출하는 게 엄청나게 터부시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트라우마가 많고 그렇게 정서적 우울증이 많은 걸 수도 있습니다. 저는 친구들하고 영화를 볼 때도 항상 슬픈 영화를 보거나 아니면은 조금 감동적인 영화를 볼 때 눈물을 안 흘려, 나는. 근데 막 같이 본 여자친구나 아니면 아내나 와이프는 막 눈물을 너무 많이 흘려. 한 바가지 쏟고 와. 그러면은 뭔가 딱 나와갖고 이런 느낌이 드는 거야. 아, 같은 돈 내고 봤는데 얘는 무슨 울음을 엄청나게 해갖고 속 시원하게 그렇게 했는데 나만 울음을 안 해갖고 뭔가 밑지는 기분이고 다 누리지 못하고 내 금액만큼 똑같은 금액을 냈는데 나만 그런 감정적인 그런 것들을 느끼지 못했나 하고 좀 억울할 때가 있어요. 그렇듯이 사회 통념상 그런 남자들이나 아니면은 여자도 마찬가지지만 내 감정을 표출하고 그런 것들을 하지 말라는 그런 문화 때문에 트라우마에 좀 취약할 수도 있습니다. 우는 건 신의 축복입니다. 우울증의 가장 특효약이고요. 온몸을 다해 우는 것이 뭐 장례식에서 그 돌아가신 분들을 기리는, 내가 이만큼 사랑했다 라고 말하는 그런 것도 될 수 있고, 솔직히 속색이고 막 그런 아버지 아니면 할아버지 술만 마셔갖고 막 때리고 그랬던 분들은 울음도 안 나. 오히려 그 사람들은 잘 된 거야. 그렇게 해서 뭐 슬픔을 주지 않았으니까 오히려 착한 건데, 진짜 많이 울었다는 거는 자체가 반증이, 아, 지금 돌아가신 고인이 되신 분들을 엄청나게 사랑했구나 라는 거에 반증이거든요. 근데 장례식장에서 울지 마, 울면 안 돼, 힘내, 이렇게 말하는 게 제일 잔인한 얘기예요, 진짜. 자기 감정을 표출해갖고 그걸 해소하고 트라우마를 없애고 그리고 내 고통을 분출해갖고 해소하는 거를 막는 존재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제일 폭력적인 거지, 그게. 잔인하고. 그러니까 더 울게 놔둬야 돼. 우는 사람 말리지 말고 미친 듯이 울게 놔두고 한번 끝을 가보라고. 야, 심연의 끝, 좌절과 슬픔의 심연의 끝을 한번 찍고 와라. 그리고 튀어 올라와라. 중간에 허우적대다가 그냥 트라우마로 남지 말고 그 심연, 고통의 심연의 끝을 아주 끝까지 간 사람은 땅바닥이 보이거든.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간 사람들은 결국엔 끝이 있거든요. 그 끝까지 가서 모든 감정의 소용돌이를 다 느낀 사람은 여기서 점프해갖고 튀어 올릴 수 있어요. 그래서 살 수 있거든요. 강가에서 빠진 사람이 수영을 못하는데 사는 방법은 유일하잖아요. 유일하게. 여기서 허우적거리다가 익사하느냐, 아니면은 그냥 죽어라, 이게 숨의 고통, 숨 못 쉬는 고통을 참고 심연의 끝으로 가는 거지. 이 심연의 끝에서 온 힘을 다해서 팡 튀어오르는 그런 것들이 이제 우울증이나 트라우마에서도 마찬가지로 살아남는, 트라우마를 해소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진짜 신기한 경험을 했던 게 이 트라우마가 저는 있었어요. 첫사랑이었는데 저희 와이프도 알고 있어요. <laughs> 첫사랑이었는데 한 4년을 사귀었나? 이 4년을 사귀었는데 아무것도 모르고 연애를 했으니까 나도 몰랐는데 이 사람한테 전부를 다 준 거야. 내가 진짜 내 전부를 다 사랑한 거야. 근데 이 사랑한 사람이 나중에 딴 남자가 생겼어. 너무 힘든 거야. 머리가 삐쭉삐쭉 슬고 피가 거꾸로 와갖고 뇌를 치고 피가 우회한다고 하죠. 피가 솟구치는 그런 감정의 소용돌이를 느꼈는데 너무 힘든 거야. 근데 만나주지도 않아. 어차피 딴 남자 생겼는데 어떡해. 난 똥차인데. 근데 내가 너무 고통스러운 거야. 이게 술 먹고서 토하기 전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리고 심장이 엄청 막 꼬이는 느낌. 그리고 너무 답답해갖고 고통스러운 거야. 내가 상사병이라 이게 상사병이구나. 이런 걸 느꼈거든요.
예, 그 제가 제 그때 감정을 가장 잘 느꼈던 게 영화적 표현에서 어, 그팀 버튼 감독이 만들었던 그 드라큘라 영화가 있어요. 뱀파이어. 근데 이 마녀가 그 뱀파이어를 사모했는데 이 마녀가 자기가 자기를 안 알아주는 그 뱀파이어에게 내 그 상사병이 걸린 내 사랑을 알려주려고 이 자기 심장을 꺼내서 보여주거든요. 내가 이렇게 아프다. 내 심장을 좀 봐달라. 이렇게 하는 씬이 있는데 그 씬이 나는 진짜 이 상사병과 그런 어, 사랑에 대한 감정을 가장 잘 시각화한 그 장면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느낌. 내가 내 심장 꺼내줘갖고 야 내가 이렇게 힘들어. 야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힘들다고 이렇게 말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랑을 했던 적이 있는데 너무 이게 막 힘드니까 어떻게 했냐면은 어 차라리 그 참았거든요. 예, 이불 뒤집어 쓰고 막 울고 있었어. 근데 엄마가 한심하듯이 야 남자 새끼야 그 여자랑 헤어진 것 같다고 그렇게 울고 질질 싸고 베개에 눈물 묻히고 이렇게 했던 게 난 충격이었거든요. 아 내가 스스로 슬퍼할 수 있는 거를 그거를 좀 인정해 줘야 되는데 엄마가 남자 새끼가 그런다고 하니까 내가 진짜로 이게 너무 서운했거든. 근데 이게 너무 아프다 보니까 어 본능적으로 이렇게 행동을 했어요. 그러니까 보통은 이렇게 모아놓잖아요. 그 연애했던 그런 상자를 사진과 선물과 뭐 추억 상자들을 딱 열어놨는데 그 상자를 그냥 다 봤어. 그래갖고 행복했던 편지, 사진, 어디 놀러 가서 찍은 사진 이런 걸 다 봤는데 진짜 놀랐던 게 눈물이 나는데 이게 울음이 나는데 혹시 고라니 아세요? 고라니 울음소리? 내가 고라니 울음소리를 <laughs> 내고 있는 거예요. 우는데 이게 진짜 슬프게 이렇게 막 눈물 뚝뚝 떨어지면서 우는 게 아니라 멋있게 진짜 고라니 한 마리가 거기 아무도 없는 방 안에서 <laughs> 고라니가 날뛰는 듯이 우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울면서도 아, 아, 막 이런 소리를 내니까 내 스스로 내가 우는 거에 대해서 놀랄 정도로. 근데 놀라면서도 울고 있어. 어, 온 몸에 그 심장 배 밑에 있는 그런 그 토할 것 같은 감정이 올라오면서 분출이 되는 그런 경험을 했어요. 심지어 이런 경험을 하는 사람들은 이게 좀 특출난 경험이고 그다음에 코피까지는 안 돼요. 그런 내 감정을 온몸으로 분출하는 경험을 하는 사람들은 코피까지 나고 기절하기도 하고 하는 형식으로 울게 된다는데 제가 그런 경험을 한번 했습니다.
근데 진짜 대놓고서 막 아빠 살려달라고 울면서 살려달라고 했다니까. 누구 보러 살려달라고 그렇게 한 건지 모르겠는데 하느님한테 살려달라고 했나 막. 그런데 살려달라고 그만큼 이게 정신적으로 고통스러우니까. 근데 웃긴 게 그런 경험을 하니까 마음이 그 짤처럼 여기 막 이렇게 막 하는 그 광고 있잖아요. 그 광고에서 이제 뭐 먹고서 약 먹고서 이렇게 편해지는 그런 짤처럼 온 마음에 그런 응집된 그런 감정들이 다 없어지면서 텅 빈 느낌이 나더라고. 그래서 너무 편하더라고요. 어, 장소 그 현실 이벤트는 변한 게 없고 이미 지나간 일이고 내가 할 수 없는 그런 고칠 수 없는 트라우마이기도 했지만 그 트라우마가 이렇게 감정을 온몸으로 다 받아들이고 이 감정을 막지 않고 내가 모든 감정을 분출해서 이 심연의 끝으로 가니까 심연의 끝이 있더라니까. 나는 이게 숨 쉬는 것마다 고통스럽다니까. 근데 끝이 있어갖고 뛰니까 해소가 되는 그런 기분을 했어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게 트라우마를 극복하는 가장 첫 번째 요소라고 하더라고요. 내 감정에 솔직해져라. 야, 내가 어? 이게 찌질한 게 아니다. 오히려 온몸으로 사랑하고 온 정성을 다해서 사랑한 반증이다. 그리고 내 감정에 솔직했고, 야, 거기서 막 잡으려고 눈물 콧물 다 썼고 막 찌질하게 그렇게 했던 게 오히려 나에 대한 치유 행위였다라는 것을 느꼈죠. 내 감정, 난 찌질한 게 아니야. 어? 자랑하고 싶고 내가 성공했다고 막 자랑하고 싶고 이런 게 당연한 거다. 어떻게 보면은 내가 뭐 수치스러움은 너의 판단이다. 내 판단이다. 당연한 거지 그건. 라고 나 자신에게 말해주고 내 감정에 솔직해지는 것. 그게 트라우마를 극복하는 첫 번째 요소고요. 그리고 이런 경우가 있어요. 트라우마를 준 사람들을 너무 증오해갖고 매번 그 과거에 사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원수는 누구나 있잖아요. 그 원수. 왜 이 새끼는 왜 나한테 이러지? 내가 전생에 그 사람 부모를 죽인 것도 아니고 그 딸의 취업을 막은 것도 아니고 내가 뭐 그 사람 욕을 하고 다닌 것도 아닌데 왜 나의 인생에 끼어들어갖고 내 인생을 이렇게 망치려고 하는 이 병신 새끼는 뭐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누구나 인생을 살면서 있으실 거예요. 없으면은 잘 산 거고요. <laughs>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있는데 어, 첫 번째 그 사람에 대한 그 대상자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다면은 트라우마를 없애고 이 과거에 머물지 않고 그 트라우마를 넘어서 좀 더 발전적인 인생을 살려면 그 사람을 죽여버리세요. 그 씨발 새끼를 죽여버리세요. 예. 근데 진짜 칼 들고 가갖고 죽이라는 건 아니고 글로 죽여버리세요. 그러니까 글로 아주 아주 잔인하고 자기가 상상할 수 있는 그런 잔인한 묘사로 그리고 상상으로 그 사람을 매일매일 매일매일 내 트라우마가 없어질 때까지 죽여버리는 겁니다. 영화적 상상력을 동원해서 그 내가 고통받았던 만큼 그의 배, 그의 10배, 그의 100배, 그게 안 되면 그의 부모, 그의 아내, 그의 자식까지 다 죽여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오히려 그 사람에게 측은한 감정이 생길 때까지 끝까지 죽여버리세요. 매일 죽여버리고 오늘 죽였으면 내일 죽이고 내일 죽였으면 내일 모레 죽이고 주말 쉬지 말고 죽여버리고 100일 동안 죽여버리십시오. 측은한 마음이 들 때까지. 그래서 내가 그 사람을 보고서도 아무런 감정이 생기지 않을 때까지 글로 죽여버리세요. 그래서 이런 책 같은 거를 절대 근데 죽여버리는 글을 쓴 거를 남한테 공유를 해서는 안 되겠죠. <laughs> 그러니까 이 책을 가지고서 매일매일 다른 방식으로 죽여버리는 거예요. 첫 번째로는 익사를 시켜버리든가, 두 번째로는 칼로 찔러버리든가, 세 번째로는 고문을 해갖고 손가락, 손톱을 다 뽑아갖고 죽여버리든가, 아니면 그 돌리는 거 있잖아요. 돌리는 거 갖고 손등을 긁어 죽여버리든가, 아니면 십자가에 매달려 죽여버리든가. 매번 죽이는 방법을 다 다르게 해서 그 사람이 최대한 고통스럽게, 그리고 최대한 잔인하고 자기 밑에서 살려달라고 빌 거를 생각하듯이 그렇게 글로 죽여버리시고요. 그 글을 100일 동안 쓰세요. 죽여버리는 글을. 그렇게 하면은 나중엔 트라우마가 없어져요. 그 과거, 아, 이 새끼가 왜 나에게 이렇게 했을까? 아, 진짜 이해가 안 가. 이 새끼는 악마야. 내 인생을 망쳐버린 악마야. 이렇게 했던 사람을 죽여버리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게 부도덕한 게 아니에요. 진짜 실질적으로 하는 거는 진짜 범죄고 문제가 되고 당연히 사회적 문제가 되겠지만 내 악의성을 스스로의 그런 판단으로 가둬버리는 거거든요. 근데 그 악함을 글로 쓰는 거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아요. 경찰서에 잡혀가지도 않고요. 뭐 도덕적으로 문제가 되지도 않고 그거를 자기만 본다면 당연하죠. 자기만 본다면 그렇게 해서 트라우마를 극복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방법이 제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이 트라우마를 극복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과 나누었던 얘기들 중에서 나온 거고요. 저도 엄청 죽여버리고 <laughs> 있습니다. 이번에는 저도 트라우마가 있어요. 이 사실을 알게 된 것도 얼마 되지 않았는데, 그리고 알려주신 분도 도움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환경 설정을 해서 뭐 내가 좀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게끔 노력을 하려고 했는데 그분이 그러시더라고. 그게 뭐 아침에 6시에 일찍 일어나고 뭐 카페인을 먹지 않고 백일쓰기를 해서 내 성공을 가기 위해서 하는 그런 환경 설정을 하는 것보다 본질적으로 내 성공과 내 성장을 방해하는 그런 트라우마를 없애는 거가 더 큰 발전을 가져올 수 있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맞는 말이에요. 부수적인 거예요. 그런 환경 설정. 뭐 100번 쓰기나 아니면은 뭐 아침 일찍 일어나서 모닝 찍재기가 된다거나 아니면은 뭐 무의식을 하다가 어 한번 파본다거나 아니면 명상을 한다거나 요가를 한다거나 도움은 되지. 근데 그렇게 당신을 파괴시킨 그 트라우마를 원초 극복하는 게 당신의 발전에 가장 첫 번째로 해야 될 일이라는 겁니다.